봅시다. 오늘 배울 건 두 가지인데요. 자, 산술평균, 기하평균이라는 걸 배울 거예요. 먼저 산술평균, 기하평균. 자, 이거 설명 듣고 노트에 조금 필기를 좀 부탁할게요. 자, 산술평균, 기하평균이 뭐냐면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자, 우리 산술평균이라는 게 예를 들면 나이가 수학을 100점을 맞았고요. 만약에 100점을 맞고요. 영어를 90점을 맞았어요. 항상 말하지만 수학이 더 잘 봐야 됩니다. 아시겠죠? 하여튼 이 두 과목의 평균을 구하라고 하면 어떻게 구하냐면 두 개를 더한 다음에 우리가 나누기 2 했죠, 이렇게. 그래서 95. 와우. 상상만 해도 좋다, 맞죠? 자, 하여튼 그래서 이렇게 우리가 평균을 구한 게 이걸 이제 산술평균이라고 하고요. 산술평균. 자, 그 다음에 이제 기하평균 뭐냐면 정확히 자세히는 몰라도 돼요. 그 기하가 그 도형에서 쓰는 평균인데 이런 게 평균이에요. 이걸 평균이라고 해요, 기하에서. 그래서 아, 그냥 이런 게 있구나 하고 넘어가세요. 너무 깊게 파고들지 않으셔도 돼요. 그래서 내가 하고 싶은 산술평균, 기하평균은 어떻게 나타내냐면요. 이걸 나타내요, 이걸. 2분의 어떤 두 수 A 더하기 B, 이거를 산술평균이라고 하고요. 그 다음에 루트 AB, 요 놈을 기하평균이라고 해서 산술평균, 기하평균이라고 하고요. 그 다음에 얘가 어떤 식을 만족을 하냐면 이런 부등호를 만족합니다. 항상, 항상. 그래서 얘를 절대 부등식을 해요. 항상 만족하는 부등식. 근데 우리가 그 수의 대소 비교를 할 때는요. 대소 비교를 할 때는 미안해, 잠깐만. 그렇죠. 대소 비교를 할 때는 항상 뭘 생각해야 되냐면 빼기를 해야 돼. 자, 그러니까 무슨 말이야? 예를 들면 봐봐. A라는 수랑 B라는 수가 있어요. 아, 미안해. 아, 또 수. 아, 이거 항상 대일밴드 끼고 손을 씻잖아요. 그러면 손을 씻으면 여기 막 물이 막 묻어나와요. 자, A라는 수와 B라는 수가 있는데 내가 이 두 수가 뭐가 큰지 잘 모른다고 칠게요. 근데 내가 이 두 수를 뺐더니, 자, 뺐더니 0보다 크대요. 그러면은 예언아, 누가 더 큰 거예요? A가 큰 거예요? B가 큰 거예요? 참여 수업. A, 오케이. 이거 너무나 당연하죠. 얘가 더 크니까 양수가 되니까, 아, 이렇게 만족하면 우리가 이렇게 되겠다라고 추측할 수 있어야 돼. 반대로 A 빼기 B를 했더니, A 빼기 B를 했더니 음수가 나왔어. 그럼 당연히 얘가 더 큰 거고, A에서 B를 뺐더니 0이 됐대요. 그럼 두 개가 똑같겠죠. 이런 원리로 증명을 할게요. 자, 보자. 자, 그러면 얘도 빼보자. 얘도 빼볼 건데요. 자, 간다. 2분의 A 더하기 B 빼기 얘 이렇게 뺄 겁니다. 근데 약간 특이한 게 뭐냐면요. 얘를 계산이 안 돼. 얘는 루트가 있고 얘는 루트가 없기 때문에. 그래서 자, 하나 더 적을게요. 이따가 노트에다가. 대소 비교할 때는 기본적으로 빼기예요. 빼기. 빼서 수를 비교하는데 수나 식을.
근데 루트나 절대값이 있으면 제곱을 해서 빼세요. 왜 제곱을 해서 빼냐면, 자, 간단히 생각해 볼게요. 봐봐라. 얘들아, 5가 3보다 크죠? 근데 얘를 각각 제곱해잖아? 그래도 얘가 커. 큰 놈을 제곱해도 얘가 더 커. 그래서 내 맘대로 얘를 뺄 때 제곱을 해서 빼도 상관이 없습니다. 그래서 제곱해서 뺀 게 얘가 더 크면, 아, 요 놈이 더 크겠구나. 이렇게 유추할 수 있어야 돼요. 무슨 말인지 알겠죠? 오케이. 자, 그럼 결과적으로 이거 제곱을 해서 뺄 거예요. 자, 제곱한다이. 자, 요 놈 제곱 빼기 요 놈 제곱. 됐습니까? 자, 봐요. 그냥 가볍게 봐요. 그럼 얘는 어떻게 되냐면, 자, 얘 제곱 4분의, 자, 얘 제곱 전개해 볼게요. a제곱 플러스 2ab 플러스 b제곱. 요거. 자, 빼기. 자, 얘 빼니까 그냥 ab예요. ab. 맞죠? 근데 얘네 두 개를 계산하기 위해서 선생님 통분을 할게요. 통분. 4분의 4 이렇게. 됐죠? 그러면 식에 이상이 없죠? 그럼 얘는 계산하면 어떻게 되냐면 4분의 얘가 계산되죠? 그래서 얘는 이렇게 돼요. a제곱 마이너스 2ab, 자, 플러스 b제곱 요렇게. 됐습니까? 그럼 얘가 무슨 식이 되냐면, 아, 분자가 완전 제곱식이네. 4분의 a 마이너스 b제곱. 자, 잘 봐. 잘 봐라. 자, 일단 기본적으로 어떤 수의 제곱은 일단 0보다 큽니다. 이거 인정하죠? 맞죠? 근데 얘도 분모도 양수니까 0보다 커. 따라서 이 전체 수가 일단 0보다 기본적으로 큽니다. 이해는 여기까지 이해되니? 이 수가 0보다 큰 건 이해돼? 항상 제곱이면 음수 안 나오잖아. 맞지? 나의 이해됩니까? 응. 그럼 봐봐. 근데 약간 특이하게 이럴 때가 있어요. 만약에 너네 생각해봐. A랑 B랑 같게 되면 얘가 빵 되죠? 그럼 전체 값도 빵 돼. 그래서 항상 0보다 큰 건 아니고 등호가 성립할 때가 있어요. 오케이? 근데 이 명제 파트에서는 이 등호가 성립할 때가 굉장히 중요해요. 그래서 등호 판단할 때를 따로 명시를 해주셔야 돼요. 어떻게? 단, 등호는 A랑 B랑 같을 때. 이해되죠? 자, 다시 이제 마무리 해볼게. 자, 어떤 두 수를 제곱해서 뺐더니 0보다 크거나 같대요. 그러면 우리가 알 수 있겠다. 아, 0보다 크다라는 건 일단 얘가 기본적으로 더 크다라는 소리야. 그래서 이 식을 만족하겠다. 이렇게 선생님이 증명을 한 겁니다. 이 증명 문제가 문제집이나 시험에 나와요. 아시겠죠? 꼭 기억하세요. 그래서 결과적으로 아, 항상 0보다 크거나 같으니까 저 식이 만족하는 식이고 등호는 언제 성립한다? 이거 되게 중요해요. A랑 B랑 똑같을 때. A랑 B랑 똑같을 때. 자, 이거 노트에다 얼른 정리하시고요. 정리하신 다음에 선생님이 문제, 예시 문제 하나 적어줄게요. 아시겠죠? 자, 얼른 적어보자. 아까 거기 너네 그 산수평균, 기하평균 쓸 때 거기 이 식 있었죠? 그대들 쓴 식. 미안해요. 이걸 빼먹었네. 이거 되게 중요한 건데. 이게 제일 중요한 건데 빼먹었네. 너네가 식 이렇게 썼죠? 맞습니까? 여기다가 꼭 표시 좀 해주세요. 여기다가 밑에든 위에든 옆이든 A, B는 양수여야 됩니다.
양수일 때만 성립합니다. 아시겠죠? 양수. 딱 양수일 때. 이거 꼭 좀 적어주세요. A, B가 양수일 때. 됐습니까? 자, 봐봐요. 자, 양수라는 말이 있어요, 문제에. 자, 이제 문제 한번 읽어볼게요. 자, 봅시다. 두 양수 AB에 대해서 AB가 12일 때, 자, 3A 더하기 4B의 최소값 구하라고 하는데요. 자, 이거 잘 봐요. 어떨 때 산술평균, 기하평균을 쓰는지를 좀 알려줄게요. 자, 어떨 때 쓰냐면요. 일단, 그러면 그 공식을 언제 쓰냐. 보통 수가 이렇게 주어져요. AB가 양수라는 조건이 일단 주어지고요. 일단 양수 조건 주어지고, 그 다음에 같이 따라 나오는 문맥이 뭐냐, 문장이 뭐냐면, 어떤 식의 최대값이나 최소값을 구하라고 하면, 일단 그대들이 먼저 의심을 해야 되는 게 산술평균, 기하평균이에요. 산술평균, 기하평균. 아시겠죠? 그 다음에 하나 더. 그 다음에 이 어떤 식의 최대값, 최소값 구할 때 또 마찬가지로 나오는 게 뭐냐면, 약간 식이 역수 형태일 때 산술평균, 기하평균 좀 많이 써요. 자, 일단 상황을 좀 보여줄게. 자, 일단 이 식은 역수가 아닌데요. 역수가 나오는 식이 바로 393번입니다. 아시겠죠? 자, 봐봐. 보여줄게. 394하고 393도 보여줄게. 자, 문제 보면 잘 봐. 같이 한번 해석을 해볼게요. 자, 보니까 어떤 양수가 주어졌고요. 나보고 AB라는 값이 주어졌는데 어떤 식의 최소값이나 최대값을 구하라고 나오면 머릿속에 딱 생각해야 돼. 아! 산술평균, 기하평균을 써야겠다. 이렇게. 알겠니? 자, 어떻게 적용하는지 보여줄게요. 자, 간다. 나는 얘의 최소값이 궁금하죠? 그래서 산술평균, 기하평균 쓰면, 자, 공식을 한 번만 더 쓸게. 자, 2분의 자, A 더하기 B가 크거나 같다. 누구보다? 루트 AB보다. 산술평균, 기하평균. 근데 항상 이런 것도 생각해야 돼. 아, 단! 등호는 언제 성립? A랑 B랑 똑같을 때. 이럴 때 성립합니다. 이 등호가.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근데 하나 더. 사실 공식을 쓸 때 이 형태로는 안 쓰고요. 똑같은데 양변에 2를 곱한 이걸 좀 더 많이 씁니다. 이 형태로 좀 더 많이 써요. 아시겠죠? 자, 봐봐, 보여줄게. 자, 그러면 이번에는 이 두 수의 최소값 구하라고 하니까 산술평균, 기하평균 이렇게 적용하는 거야. 잘 봐라. 두 수가 양수야. A가 양수고 B도 양수니까 얘도 양수, 얘도 양수. 아, 그럼 산술평균 들어가 보면 이렇게 3a 더하기 4b는 크거나 같다 2배에, 자, 두 수를 곱한 거, 두 수를 곱한 거. 그럼 여기는 12ab가 이렇게 됩니다. 됐습니까? 근데 문제에서 이 값이 나와 있어. 얘가 12라고 주어져요. 그럼 얘 12를 여기다 딱 넣으면, 자, 크거나 같다 누구보다 12, 10이니까 12제곱이라 루트가 벗겨지죠? 그래서 2 곱하기 12. 그래서 24 이렇게 나와요. 잘 봐. 20 해석해 볼게. 3a 더하기 4b는요, 가장 작을 때가 24고요. 24보다 클 때도 있습니다. 이렇게 해석하시면 돼요. 자, 다시 3a 더하기 4b는 등호 성립할 때 24가 가장 작고요. 그 다음에 크다니까 24보다 더 큰 수도 존재해. 근데 나보고 뭘 구하라고 했냐면 최소값을 구하라고 했으니까 이 값은 요 값인 24가 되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니? 자, 또 항상 중요한 거. 뭐가 중요하다고요? 등호 성립. 자, 단! 꼭 가로치고 써야 돼요. 단! 등호는 언제 성립하냐면 얘랑 얘랑 같을 때, 얘랑 얘랑 같을 때. 자, 봐봐. 선생님이 A랑 B랑 같을 때 성립한다 그랬죠? 얘는 3이 곱해져 있고 4가 곱해져 있지만 똑같이 해석하시면 돼요. 3A랑 4B가 같을 때 성립. 이렇게 쓰시면 됩니다. <clears throat> 무슨 말인지 아시겠어요? 이게 산술평균, 기하평균입니다. 이게 394번이고요. 자, 바로 할게요. 자, 바로. 자, 393번 선생님 풀어줄게요. 393번. 자, 문제 봐라. 자, 393 봐봐요. 자, 393번. 그 다음에 너네가 하나 연습할게요. 하나 연습할 거니까요. 자, 봅시다. 자, x가 2보다 클 때요. 2보다 클 때 어떤 식의 최소값이나 최대값을 구하래요. 그럼 너네가 머릿속으로 뭐 생각해야 된다고요? 산술평균, 기하평균인데 잘 봐라. 얘가 2보다 크니까 얘 양수고요. 얘도 2보다 크니까 항상 양수입니다. 그래서 양수 더하기 양수의 최대 최소 산술기하평균. 아시겠습니까? 자, 한번 들어가 볼게요. 근데 잘 봐라. 잘 봐. 여기서 너네가 이제 맨 처음에 할 때 이렇게 해요. 아, 그럼 이거 산술평균, 기하평균 쓰면요, 선생님. 이렇게 되겠네요. 두 수의 합은 크거나 같다. 누구보다 두 배의 루트 이 두 개 곱한 거 곱하면 이렇게 돼요. 됐나요? 근데 여기서 정리가 안 돼. 뭐 아무것도 못 해. 그래서 이렇게 하지 말고요. 이렇게 하지 말고, 자, 이렇게 접근을 할 거예요. 자, 선생님이 아까 뭐라고 썼냐면요. 자, 어떤 식의 최대값, 최소값 구할 때 산술평균, 기하평균을 많이 쓴다고 했지만 여기 한 줄 더 있죠. 식이 어떤 형태일 때? 역수 형태일 때. 잘 봐. 이 얘랑 얘랑 분수 형태다 보니까 역수 형태로 만들어줄 수 있는데요. 어떻게 역수로 만들 거냐면, 나야, x 빼기 2분의 1의 역수는 몇이죠? 이 분수의 역수 뭐예요? 역수.
역수. 알죠? 예은이 알죠? 역수. 몇이죠, 역수? X 빼기 2분의 1의 역수. 그거 맞아. X 빼기. 그렇지. 우리 예은이랑 나이가 대답 잘했어요. 오케이. 자, x 빼기 2가 역수죠. <laughs> 이야. 역수라는 게 뒤집는 거잖아. 맞지? 뒤집는 거. 근데 여기 2가 없잖아, 원래. 맞지? 내 맘대로 2를 빼면 안 되니까 여기다가 더하기 2를 해줌으로써 이 식과 이 식이 똑같은 식이에요. 여기까지 이해되니, 예은이? 똑같은 거 이해돼요? 나도 이해되죠? 똑같은 건. 자, 그러면 이제 봐봐. 나는 이거의 최소값이 궁금한데 이미 얘는 숫자가 정해져 있어. 정해진 값이야. 그래서 얘는 신경 쓸 필요 없고요. 얘를 구해야 돼. 얘. 얘가 과연 최소가 어떨 때 최소냐. 자, 산수평균 기하평균 쓸게. 잘 봐라. 자, 두 수의 합. 자, 얘 두 수의 합은 크거나 같다. 누구보다? 두 배의 루트. 자, 근데 얘네들이 곱하게 되면 어떤 형태가 되냐면 이거 곱하기 이거거든요. 얘네 두 개가 똑같아요. 그래서 깔끔하게 딱 1이 되면서 최소값은 2가 돼요. 예언 이거 이해되니? 이해되죠? 역수 곱하면 사라지는 거. 이거. 2 곱하기 2분의 1은 1이잖아. 역수 형태 이렇게. 이해되죠? 나 이해되지? 응. 그래서 결과적으로 아, 이 식의 최소값은 몇이다? 1일 때가 가장 작고 더 큰 값을 가질 수도 있고. 근데 나는 최소값이 궁금하니까 2를 선택해 주고요. 그러니까 얘는 2야. 그래서 답은 4야. 최소값. 가장 작을 때. 근데 답도 중요하지만 이것도 중요해요. 단! 아, 자리가 좀 좁다. 이거 지우고 쓸게. 잘 봐. 자, 이렇게 쓸까? 단. 자, 등호는 어떨 때 성립한다 그랬냐면 얘랑 얘랑 똑같을 때라 그랬죠? 잘 봐라. 똑같을 때 x 빼기 2랑 x 빼기 2분의 1이랑 똑같을 때 이때 성립을 하는데 이거 정리 좀 해볼게. 양변에 x 빼기 2를 곱해요. 그럼 어떻게 되냐면 이렇게 되지. x 빼기 2 제곱은 1이 되고요. 2, 1로 곱하니까. 그럼 x는 뭐뭐 되냐면 3도 되고요. 또는 1도 돼요. 이해됩니까? 근데 여기 보면 x가 2보다 크다라 그랬죠? 얘는 안 돼. 그래서 x가 3일 때 등호 성립. 단 등호는 x가 3일 때 성립. 여기까지 이해됩니까? 오케이. 자, 그럼 연습을 한번 해봅시다. 이제 7번 보자. 자, 잘 봐요. 자, 두 양수 조건이 나올 거. 일단 양수네.
왠지 산수평균, 기하평균 생각나고요. 그 다음에 어떤 식에 나보고 최소값 구하래. 응? 산수평균, 기하평균 같아. 약간 이런 느낌을, 냄새를 맡아야 돼. 문제를 보고. 어차피 시험범위 정해져 있잖아요. 맞지? 이 정도는 뭐 할 수 있죠. 예원아. 오늘따라 눈화장 잘 된 것 같아요. 이거 어떻게, 이 분위기 어떻게 해야 돼? 아, 넘어가면 돼? 그냥? 아, 오늘 잘, 이뻐요. 눈이 이쁘시네요. 자, 하여튼, 두 양수 AB가 나와있고, 미안해. 아, 분위기가 너무 좀 처진 것 같아서 좀 칭찬으로 올리려는데 안 됐네. 자, 실패. 다른 걸로 준비할게요. 자, 최소값 구하라고 했으니까, 아, 산술평균, 기하평균. 이제 이런 부분은 편집해서 올릴게요. <laughs> 갑자기 막 뚝뚝 끊어지면 그런 줄 알아요. 자, 산술평균, 기하평균. 자, 잘 봐. 근데, 아까도 말했지만, 산술평균, 기하평균 쓸 때 가장 좋은 식의 형태는 뭐냐면요. 역수 형태입니다. 역수 형태. 역수 형태. 그러니까 서로 이렇게 뒤집어진 형태를 뜻하는 거예요. 그러면, 아, 얘랑, 왠지 얘가 약간 역수 형태야. 분자에 A가 들어가고 분모에 A가 들어갈 거고, 그 다음 얘도, 얘랑, 얘랑 딱 또 역수 형태네. 뒤집으면 B 모양 나오니까. 그래서 얘는 산수평균, 기하평균을 두 번 써주는 거예요. 두 번. 자, 한번 해볼게. 자, 얘랑 얘랑 먼저 써보자. 자, 3A 더하기 A분의 3의 최소값이 몇인가 구해봤더니 2배에, 자, 요거 두 개 곱하자. 3A 곱하기 A분의 3. 따라서 정리하니까 2배에 A, A 사라지고 얘는 3제곱이니까 이렇게 되네. 따라서 얘는 크거나 같다. 2, 3은 6. 그래서 이 파란 거의 최소값은 6. 이해됩니까? 예언 여기까지 이해돼요? 돼요? 될랑 말랑해? 오케이. 나이 됐죠? 단, 등호 성립. 자, 이런 거 계속 해야 돼. 단, 등호는 언제 성립하냐면 얘랑 얘랑 똑같을 때. 3a랑 a분의 3이 똑같을 때. 됐습니까? 그래서 a를 양변에 곱하니까 3a제곱은 3이고요. 3, 3 나누니까 a제곱은 1. 원래 a는 플러스 마이너스 1인데 a는 양수라고 했으니까 따라서 a가 1일 때 성립. <clears throat> 여기까지 됐죠? 오케이. 자, 그 다음 두 번째. 저거 2b. 자, 2b 더하기 b분의 2. 이거의 최소값 구해보자. 2배. 자, 두 개 곱하자. 2b 곱하기 b분의 2. 따라서 너 사라지고요. 얘는 2로 나오니까 최소값은 4. 자, 단. 자, 등호는 언제 성립? 요놈과 요놈이 똑같을 때. 2b랑 b분의 2가 똑같을 때. 즉, bb 곱하니까 b제곱은 마찬가지 2로 나누니까 1. 근데 플러스 마이너스 1인데 b도 양수니까 b가 1일 때 성립.
<clears throat> 이건 얘가 이해됨이? 됐어요? 이거 이해 안 돼요? 돼요? 생각 중? Thinking about? 오케이. <clears throat> 그래서 결과적으로 얘도 최소값은 4고요. 자, 이 두 식의 최소값은 4고요. 따라서 전체의 최소값은 6이랑 4를 더하니까 답은 10이 되시네. 단 이거가 4가 될 때는 어떨 때다? A가 1이고 B가 1일 때 성립합니다. 이렇게 A, B가 모두 1일 때 성립. <clears throat> 됐습니까? 한번 보시고요. 넘어갈게요. <clears throat> 눈으로 쭉 보시고요. 이해됐으면 넘어가겠습니다. 형태가 코시 슈바르츠인데 쓰고 나서 설명을 좀 해줄게요. 코시 슈바르츠. 하, 이 아가씨. 또 글씨 또 못 알아보네. 또 못 알아보네. 또. 코시 슈바르츠 공식. A제곱 더하기 B제곱, X제곱 더하기 Y제곱 크거나 같다. 누구보다? AX 더하기 BY 제곱.
오늘 조금만 하면 되지.
그 예언아, 예언이 이상형이 잘생긴 남자입니까?
네.
아, 그건 아니에요? 아, 이걸 갑자기 왜 물어보냐고요? 아니, 쓰는 동안 좀 심심할 것 같아서. 됐습니다. 아, 이따가 스무고개 할게요. 스무고개 하나씩. 이미 나에는 이상형이 잘생긴 남자는 아닌 것 같아요. <laughs> 자, 하여튼 넘어갈게요. 아, 그것도 말하지 마라. 또. 아, 또 이 새끼 또 빡쳐서 나한테 패배할래나? 아, 패배하라 그래, 이 새끼. 한 번도 연락 안 하고, 이 쌍놈 새끼. 자, 볼게요. 이 코시 슈바르츠 공식에 한번 증명을 한번 해볼게요. 자, 얘도 마찬가지로, 아, 미안. 이걸 또 하셨네. 나 오늘 왜 이러지? 이게 되게 중요한 조건이에요. 자, 여기 A랑 B랑 X랑 Y는 전부 다 실수입니다. 실수. 실수 조건일 때 쓸 수 있는 거 알겠죠? 자, 이것도 한번 보여줄게요. 이것도 절대부등식이에요. 항상 성립해, 항상. 근데 왜 성립하는지 나는 보여줄 테니까 너네 적지 마요. 그냥 보세요. 눈으로 봐. 자, 전개해볼게요. 전개. A제곱, X제곱. 전개. A제곱, Y제곱. 전개. B제곱, X제곱. 자, 전개 B제곱, Y제곱. 자, 빼기. 자, 이거 뺄 겁니다. 얘 빼기 얘 하는 거야. 요렇게. 자, 이것도 전개. A제곱, X제곱 더하기 2ABXY. 두 개 곱하니까 ABXY. 자, 얘 제곱, B제곱, Y제곱. 이렇게.
뭐 여기까지 틀린 거 없죠. 뭐 여지 없지, 선생님. 뭐 웬만하면 계산 실수 잘 안 하니까요, 맞죠? <laughs> 요즘 들어 많이 해. 잠을 못 자서 그런가? 자, 하여튼 자, 이제 지워볼게. 자, 얘랑 얘랑 지워지고요. 자, b제곱 y제곱이랑 얘랑 이렇게 지워지네요. <clears throat> 왜냐하면 마이너스 벗겨지면서, 맞지? 그래서 남는 걸 다시 쓰면 이렇게 돼요. a제곱 y제곱 요거 빼기 2abxy 플러스 얘 b제곱 x제곱 요렇게 썼습니다. <clears throat> 근데 이 형태를 자세히 보잖아요. 봐봐. 얘는 어떤 수의 제곱이고요. 한번 써볼까? 어떤 수의 제곱이고 얘도 어떤 bx의 제곱이고 빼기니까 빼기고 두 개를 곱하면 이 모양이 또 나오네요. 그래서 아, 너네가 이 식을 보고 완전 제곱식이구나 라고 그대들이 판단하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자, 간다. 아까도 말했지만 어떤 수의 제곱은 일단 기본적으로 항상 양수밖에 안 나와. 양수밖에 안 나와. 근데 얘랑 얘랑 똑같은 수가 돼버리면 빵이 되죠? 등호가 성립해요. 그래서 선생님 아까도 약간 좀 변태마냥 집착하고 있죠. 등호에, 맞지? 등호에 집착하세요. 단 등호는 그렇다고 표정까지 변태같이 취하지 마시고 등호는 AY랑 BX 이렇게 <clears throat> 이해됩니까? 날 그런 눈을 쳐다보면 안 돼. 나 정상이야. 자, AY랑 BX 됐습니까? 자, 근데 이거를 어떻게 기억하냐면 이걸 이렇게 기억하세요. 이거 나중에 3개짜리도 있어요. 3개짜리도 적을게요. 자, 똑같은 방식인데요. 3개짜리도 이렇게 돼요. 자, a제곱 더하기 b제곱 더하기 c제곱 x제곱 더하기 y제곱 더하기 z제곱 크거나 같다 ax 더하기 by 플러스 cz. <clears throat> 이것도 코시 슈바르츠입니다. 이것도 코시고요. 이것도 코시입니다. 근데 차이점이 뭐냐면 항이 더 늘어났죠. 오케이? 자, 그럼 얘는 항상 성립하는데 얘는 단, 자, 등호가 어떻게 성립하냐면, 자, 잘 봐요. 이거. <clears throat> 단 등호는 이렇게 성립해요. 자, 이렇게. A분의 X, B분의 Y. 이건 따로 증명 안 할게. C분의 Z. 이렇게. 이때 성립합니다. 등호. <clears throat> 그럼 마찬가지로 내가 얘도 이렇게 쓰긴 썼지만 이것도 이렇게 해석을 해요. 잘 봐. A분의 X. <clears throat> 이것도 맞아. 근데 이것도 같은 말로 이렇게 써도 돼요. 단 등호는 A분의 X. 근데 이게 더 외우기 쉬울 거야. B분의 Y. 이렇게. 봐봐라. 너네 대각선끼리 곱하면 같죠? AY, BX. 그래서 이것도 외워도 좋지만 나는 사실 이걸 추천. 왜냐하면 누구 때문에? 얘 때문에. 세 개짜리도 패턴이 똑같거든요. A분의 X, B분의 Y, C분의 Z. 이렇게. <clears throat> 아시겠습니까? 자, 뭐 적냐면요. 다 적지 마세요. 너네 이거 적으시고요.
그 다음에 이거 적으시고, 이거 보라색 요거 여기 거야. 그 다음에 이거 따로 하나 적어주시고. 자, 빨리 지금 적자. 그 다음에 문제 하나만 풀고 넘어가겠습니다.